반갑습니다. 오늘 어, 이 시편을 보게 되는데 시를 쓸 수 있는 영성, 어, 시는 어떤 사람이 쓸 수 있고 어떤 사람이 읽을 수 있을까요? 어, 우선은 감성이 살아있어야 돼요. 이 예술을 한다는 것, 또 뭐 시를 쓰거나 뭐 소설을 쓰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리거나 예술을 한다는 사람들은 특별히 감성이 살아있어요. 영성, 감성 위에 이제 영성이 있으면 더 깊은 작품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스쳐 지나 보지 않고 그것을 예민하게 느끼는 그런 감성이 있어야 돼요. 예, 그 감성을 표현하는 사람이 작가가 되는 거고, 어, 그것을 표현된 작품을 내가 읽고 거기에 공감하는 사람이 구독자, 독자가 되겠죠. 예, 그렇게 예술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영성과 감성이 맞물려서 그것이 어우러져 가서 하나의 작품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에 토기장이가 되셔서 우리를 빚으신 것 같이, 예, 그런 거죠. 오늘 시편의 이 작가가 누구인가 사십이 편, 사십삼 편에 대해서는 작가가 드러나지 않아요. 그런데 작가는 드러나지 않는데 구독자, 그것을 애용하고 그것을 적용한 사람은 드러나요. 사십이 편 윗줄에 보시면 고라 자손의 마스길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마스길이란 말은 교훈이란 말이에요. 고라 자손의 교훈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 작가가 이 시편을 기록한 사람이 누구인지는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 사십이 편, 사십삼 편을 구독한 사람, 그것을 예, 예, 애용한 사람은 누구냐면 고라 자손이에요. 이 고라 자손에 대해서 보면은 민수기 십육 장에 가면 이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이라는 무리들이 모세를 대해서 반역을 일으키죠. 모세의 지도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앞에 악을 행하게 돼요. 그래서 고라와 그 무리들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땅이 갈라져서 그게 다 매몰되어서 죽어버려요.
근데 그 중에서 고라의 아들들이, 살아남은 아들들이 그 이후의 시대를 지나가서 민수기 이십육 장에 가면 고라의 아들들이, 생존한 아들들이 드러나요. 그리고 역대하에 가시면 이 고라의 자손들이 찬양하는 팀으로 들어갑니다. 역대상에 가시면 예, 찬양대안으로 세워져요. 성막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는 일에 이 고라 자손들이 세워진다는 말씀이에요. 그 찬양을 하면서 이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을 찬양의 가사로 사용을 했어요. 오늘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에서 첫 번째로 오는 이들의 간곡한 부르짖음, 그들의 간절한 신앙의 고백이 일 절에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이 사슴이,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 갈급함이 들어가요. 하나님 앞에 대항을 하고 지도자인 모세에게 대항을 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고라와 고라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일부분이 살아남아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평생을 찬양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그 영광에 대해서 오늘 감동, 감격, 감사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영혼이 아, 아버지 하나님을 사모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이 사슴이 시냇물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되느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은 자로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그 호흡을 깨닫고 느끼며 살아가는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오늘 우리의 심령의 상태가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이 고라의 자손과 같다라는 거죠.
아멘.
갈급합니다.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고백. 하나님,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기. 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는다는 건 생명의 갈급함이잖아요. 이 시냇물은 그냥 마시는 차원이 지났어요. 이 시냇물은 사슴에게 있어서 시냇물은 그 시냇물을 먹어서 갈급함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생명의 원천을 받아먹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먹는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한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과 호흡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생명수를 받아 먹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소생함을 입는 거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영적인 소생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가면 목마른 자는 주님 앞에 와서 물을 마시라고 합니다. 오십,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가지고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물로 나오라는 거예요. 무엇에 목마른 사람이에요? 은혜에 목마른 사람. 하나님의 사랑에 목마른 사람. 오늘 이 고라의 자손이 왜 목말랐을까요? 고라의 자손을 통해서 이 찬양대들이 찬양을 할 때에 하나님 앞에 모든 대중을 향해서 찬양을 하는 거 아니에요. 찬양단은 성전에서 찬양단이 찬양을 할 때 그 자신의 그 찬양단들이 부르는 그 찬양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질 뿐만 아니라 모든 찬양을 들으시는 성도들에게 그것을 초청을 하는 거예요. 너희 영혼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이 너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갈급한 심령으로 나오기를 원한다. 그 갈급함, 사모함이죠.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주님이 그렇게 말해요. 오늘 우리가 간절함이 있어요. 예배에 대한 간절함, 말씀에 대한 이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이 간절함이 있어요. 기도에도 간절함이 있어요. 사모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간절히 찾고 찾는 자가 나를 만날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의심 없이 간절함으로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응답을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음.
고라는 하나님 앞에 반역을 해서 그 죽음에 그 땅이 갈라져서 그게 매몰되어지는 그런 아픔을 겪었죠. 그 아픔을 겪고 그것이 후대에까지 내려갔지만 하나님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것. 그 건져내 저와 여러분이 죽을 수밖에 없고 죄인으로서 세상에 방황하는 그 영 중에 하나로 타락한 영으로 살아갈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간절함이 있다는 것. 그 간절함을 그러면 계속적으로 지속을 했느냐.
오늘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누구나 주님을 만났을 때 첫사랑이 있어요. 첫 감동이 있어요. 그 첫사랑과 첫 감동을 계속적으로 상승곡선을 이어가면서 올라가면 좋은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다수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에서도 그것이 드러나요. 어떻게 드러나느냐? 사 절에 보시니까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뭐라고 그래요? 이 일을 기억하고 라는 단어가 쓰고 앞에 보니까 내가 전에 이런 말을 과거라는 거예요. 과거. 과거에는 정말 전도하고 복음 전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은혜가 충만할 때도 있었는데 지금 어떻다는 거예요? 그것을 과거의 시제로 기억이 되어질 정도로 지금은 낮아져 있다는 거예요. 은혜에서 낮아져, 은혜에서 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고라의 찬양은 어떻게 일어나냐? 떨어진 나, 영적으로 정말로 막 충만할 때가 있었고 은혜가 충만해서 그 감사가 충만해서 자기 혼자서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너무나도 과분해서 그것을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전했다고 해요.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의 소리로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전도해서 전도해서 교회로 데려오는 그런 열정과 소망이 가득 찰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러지를 못하는 한순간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 내가 내 영혼이 다시 시냇물을 찾는 게 갈급한 사슴과 같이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살아계신 하나님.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죽은 하나님이면 믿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를 모태에 짓기 전부터 아시는 그 하나님, 모태에 지으셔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엄마 뱃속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골격을 형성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그 모든 것을 아시는 그 하나님, 그것은 우리가 출생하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 모든 신앙의 굴곡을 이루는 이 모든 과정도 주님은 아시고 계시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그 아시는 하나님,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을 갈망하나이다. 그래서 고라 자손을 통해서 오늘 찬양하기를 이 찬양에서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 보십시오. 사십이 장 오 절 봅니다. 사십이 장 오 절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십일 절도 봅니다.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자, 사십삼 장 오 절에 사십삼 장 오 절 시작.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똑같은 말이죠. 똑같은 말. 똑같은 고백을 하나님 앞에 반복적으로 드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내 영혼아, 지금 일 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한데요. 그것도 살아계신 주님을 찾기에 갈급한데, 내 영혼이 갈급하게 주님을 찾고 있는데, 사도 바울과 내 고백과 같이 우리 속에는 두 개가 있어요. 육신의 누구가 있고 영의 누구가 있죠. 똑같은 사람이에요. 저에게 육신의 이수아가 있고 영의 이수아가 있는 것처럼 내 속에는 두 법이 다스리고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것, 또 하나는 세상의 법을, 죄의 법을 쫓아가고자 하는 것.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내 영혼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고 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이 막 갈급한데도 불구하고 한쪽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고. 하나님 앞에 갈급하면서 기도하고 예배 드리면서도 한쪽에서는 낙심이 되어지고 불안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지 않았는가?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지 않으셨는가? 하나님이 나를 의 기도에 대해서 듣지 못하고 계시는 것이 아닌가? 불안해하는 거예요.
영적인 불안뿐만 아니라 삶의 현실의 불안도 오는 거죠. 직장을 잃어버린 사람은 낙심합니다. 불안해합니다. 빨리 구직을 해야 되는데 구직을 못하면 어떡하지? 일자리가 영영 나타나지 않으면 어떡하지? 결혼을 앞둔 청년이 결혼의 대상자를 만나지 못하면 또 불안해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불안이 오는 거예요. 매 순간순간마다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접붙여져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낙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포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어찌하여 낙심하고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라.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소망. 보이는 것으로 소망을 두지 말라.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믿어지는 것은 사람이 아니에요. 보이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고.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보이는 우리를 구원하시러 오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 속에 있는 죄성을 치우시고 우리의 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의 육신의 구원을, 육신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육신에서 복을 누리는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오신 것이 아니고 우리의 영혼이 음부의 엄침한 사망의 골짜기에 떨어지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아프셔서 그분이 자신이 우리에게 내어주신 바 돼서 우리의 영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왕의 왕으로 오셨지만 이 육신의 다스림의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공중 세상 권세를 잡은 사단을 멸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그리고 이 시편을 찬양으로 불렀던 이 고라의 찬양단들은 오늘 우리에게 요청을 합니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오늘 우리의 낙심과 우리의 불안이 떠나가기를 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모든 불안이 떠나가고 모든 낙심됨이 떠나가고, 내 육체를 보면 낙심이 되죠. 내 현상을 보면 낙심됩니다. 불안합니다. 매 순간순간순간 노후가 어떻게 될까? 불안해. 자녀가 어떻게 살까? 불안해.
건강에 대한 염려증도 오죠. 모든 육체를 보면 소망이 없어요. 불안하고 낙심하고. 그런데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내가 여전히 찬송을 하는데 오늘 십일 절과 사십삼 장 오 절에서는 한마디가 조사가 더 붙어가요. 뭐, 뭐라고 하느냐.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앞서서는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런데 뒤에 두 번, 세 번째는 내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명칭이 쑥 들어가고 있어요. 이제 내가 찬송을 해야 되는 대상, 내가 감사해야 되는 대상, 내가 정말로 소망을 둬야 되는 대, 그 대상이 확실하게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아요. 주체가 누구냐면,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 그분이 누구시냐면, 오늘 누구를 향해서 예배를 드려요? 사람을 이게 보이기 위해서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주님 앞에. 그 주님 앞에 드려짐의 예배, 주님 앞에 올려지는 예배, 찬양과 기도가 되어져요. 오늘 주님 앞에 오늘 우리의 예배가 신령과 진정의 예배로 살아계신 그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이 갈급함의 예배로 그 주님 앞에 소망을 두고 그 주님을 찬양하는, 여전히 찬양하는, 이 여전히 찬양, 이제는 끊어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제는 굴곡을 파도치는 것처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여전히 계속적으로, 여전히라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또 우리의 고백이 마땅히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이제 낙심할 일이 없습니다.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불안해할 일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소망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고 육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현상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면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고라 자손은 죽을 수밖에 없는 반역의 무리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그리고 찬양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자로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감격하고 감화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우리의 영혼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전에는 세상을 바라보고 또한 삶의 현상을 바라보고 우리의 육신을 바라보고 불안해하고 낙심했다면 이제는 소망을 하나님께 둠으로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이제는 영원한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전히 찬양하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드릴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동일한 복과 은혜가 일생 동안 주장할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